문 열, 문 여는 소리 들렸어? 한 명 아니야.
응, 두 명 아니면 세 명이야. 두 명 같아. 우리 머리 위에 있는 것 같은데?
이 새끼 이동하러 가나 보다. 바로 앞에 있어. 오른쪽 돌면 있다, 이제. 이거 열면 바로 있을 거야. 온다. 바로 있다. 한 마리 더 있어. 한 마리 남았어. 수류탄 던져, 수류탄.
던졌어. 다 잡았어. 문 닫아, 문 닫아, 문 닫아. 문 닫아, 문 닫아.
육 분 남았어.
많이 아프시죠? <laughs>
얘 베나토르, 베나토르 저거 있다.
나, 나도 하나 먹었어, 나도.
베나토르 투 있어, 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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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투.
갖고 가, 갖고 가.
빨리 먹어, 이거. 먹을 사람. 베, 베나토르 투 있어, 베나토르 투. 얘. 얘 좀 있어. 다 털어. 커버 생각해. 우리 시간 간당간당해.
레디. 채워, 채워, 채워. 채워, 채워. 나 그거 찍었어. 아, 수류탄 좋았다. 어, 여기 무기, 아, 뭐 이것도 안 깠었어, 무기? 탄약이네.
오 분 남았어.
오케이, I'm ready. 문 열어?
가자.
어디?
입구가 어디야? 여긴가? 아, 여기 아니다. 아, 여기 나가면 있겠다.
어, 열어, 열어, 열어.
올라가면 있다.
죽은 것 같은데?
All Raiders, we have ARC on screen.
사 분 남았어.
Five minutes left. Go find a way home. I repeat, five minutes.
다른 애들 있을 수 있어, 조심.
몸 많아? 로켓티어도 있어. 오른쪽에. 누르는데 어디야, 여기. 아, 씨발.
내가 쏠게, 내가 쏠게.
열어, 열어, 열어. 로켓티어. 반대편 로켓티어, 일로 와.
응. 좀 위험해.
로켓티어, 씨발. 발자국 잘 들어보고.
Hornet.
손에, 씨발.
붙었어.
A Rocketeer.
로켓티어 일로 온다, 씨발. 열리면 바로 가야 돼.
The elevator is up. Let me just check the hatch.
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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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
눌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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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눌러.
눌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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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눌러.
이야.
응.
음. 내 수류탄 두 개 제대로 둘 다 맞았더라고. 빡빡 터지더라고.
아, 이거 동영.